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와, 여러분 이 꽃 좀 보세요. 참 모양도 특이하고요. 색상이 아주 예뻐요. 와, 참 나물의 꽃이 이렇게 예뻐요. 지금 이 꽃은 벌깨덩굴의 꽃입니다. 벌깨덩굴. 어린 순일 때는 꼭 깻잎 같아요. 깻잎. 그런데 자라면서 변하는 잎의 모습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벌깨덩굴이거든요. 처음에는 도톰하니 오돌도돌 하면서 깻잎같이 생기는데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요, 이렇게 덩굴처럼, 벌깨 덩굴이잖아요. 덩굴처럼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꽃 핀 것 좀 보세요. 이 벌깨 덩굴은 나물 맛도 참 좋아요. 독도 없고. 나물이면서 꽃이 이렇게 예뻐요. 저는 이런 식물들을 하단에 좀 많이 심고 싶은 그런 식물이에요. 이 벌깨덩굴의 효능을 보면은요, 고혈압, 혈액순환, 각종 종기, 이질, 설사, 각종 염증, 통증 완화, 지혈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꿀풀과 다년초예요. 와, 정말 예뻐, 예뻐. 와, 야생화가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나물이면서 나물 맛도 참 좋아요. 나물이면서 약초예요, 약초. 효능이 있는 나물 약초. 와, 꽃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아, 지금 나물 하러 들어왔다가 이 벌깨덩굴이 꽃이 펴서 제가 사진에 담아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참 모양 특이하죠? 이렇게 피어있어요. 나물약초 벌깨덩굴. 예쁘죠? 아, 정말 오랫동안 영상에 담고 싶을 정도로 예뻐요. 이렇게 생겼어요. 벌깨덩굴 이렇게 생겼어요. 나물이며 약초입니다. 네, 뒷모습은 또 이렇게 생겼어요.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나물이며 약초인 벌깨덩굴 꽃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나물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꼭 깻잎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라면서 덩굴처럼 이렇게, 뒤에는 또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깻잎같이 생겼죠? 아, 꽃이 참 예쁩니다. 나물이면서 약성이 있는 벌깨 덩굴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